오는 9월 세계 무예 고수들이 펼치는 화려한 무예의 향연. 무예로 하나로, 무예로 세계로. 대한민국의 중심에서 세계의 중심으로. 2016 청주세계 무예 마스터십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대한민국 중심 충청북도 청주에서 9월 2일부터 8일까지 세계 무예의 조화를 주제로 전 세계 최초 무예 마스터십이 열립니다. 한국의 전통과 무도 정신을 간직한 태권도, 기마민족의 기상과 위용을 보여주는 기사, 세계인이 사랑하고 즐기는 무술 합기도, 세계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빛나는 우리 무예 택견, 러시아의 고유무술이자 맨손 격투기 삼보, 우즈베키스탄의 전통 씨름 크라쉬, 기존 무술과 호신술의 장점만 모은 용무도, 다양한 격투기 종목에 결합해 만들어진 킥복싱, 일본 무사도의 진수를 맛볼 수 있는 검도, 체력, 기술, 인성의 삼박자를 갖춘 유도, 통일무도, 벨트레슬링, 태국의 복싱 무에타이, 기록 경기와 연무 경기 등 세계 89개국 2,300여 명의 선수들이 7일간 우리 고장 청주에서 실력을 겨룹니다. 알면 더 즐거운 무예의 세계. 경기 종목 중 우리에게 생소한 무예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말을 타고 과녁을 맞히는 기사는 기마술이나 목표물의 점수에 따라 최종 점수가 결정됩니다. 상의를 붙잡고 맺히는 기술이 중심인 크라쉬는 넘어지면 패하는 경기 규칙을 갖고 있습니다. 다양한 무예의 장점만 모은 용무도는 한국적 종합무도의 하나입니다. 기술은 매치기와 발차기, 굳히기 등이 있고 상대가 등으로 넘어졌을 때 득점으로 인정합니다. 삼보는 종합 격투 기술을 조합한 무술입니다. 서서 하거나 누워서 하는 기술, 관절을 꺾는 기술로 나뉘고 한판 승부로 결정짓습니다. 벨트 레슬링은 몸에 샅바나 벨트를 걸친 뒤 그것을 잡고 상대를 넘어뜨리는 경기로 체급별로 경기를 진행합니다.
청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파이팅!
청주 무예 마스터십 파이팅!
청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제발!
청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파이팅!
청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파이팅!
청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파이팅!
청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파이팅!